오늘 설교 제목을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기록합시다, 이렇게 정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오늘 사도행전 말씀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구절입니다. 사도행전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. 그러나 학자들은 무엇으로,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장을 오픈 엔딩이다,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무엇입니까? 끝, 끝인데 끝이 아니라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. 누구를 향해서 열려 있습니까? 이 사도행전 마지막을 읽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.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를 기록했습니다. 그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기록했습니다. 그런데 그 성령의 역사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의 증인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, 오늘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계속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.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그 복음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오고 가는 모든 세대가 흔들 그 깃발이 바로 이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다. 이것을 붙잡고 이것을 흔들면서 우리는 달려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구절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 복음의 깃발을 들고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먼저 복음은 어느 곳에서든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삼십 절 말씀인데 우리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. 네, 이태는 이 년을 말합니다. 바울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마에 도착을 했는데 그곳에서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가택연금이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작은 셋집에 갇혀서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곳에 머물면서 거기에 방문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영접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바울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로마에도 너가 가서 복음을 증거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. 말씀하셨습니다. 그 말씀 믿고 의지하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이 로마까지 달려왔습니다. 바울은 아마 기대했을 겁니다. 이 로마를 내가 단숨에 복음화하리라. 이 로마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리라. 아마 이런 포부와 기대를 갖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데 바울이 도착해서 지낸 곳은 어디입니까? 셋집이었습니다. 그 셋집에서 이 년을 그렇게 지낸 것입니다.
바울은 로마의 개선장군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죄인으로, 죄수의 몸으로 몸에 사슬을 묶고 그 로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셋집에서 이 년 정도 가택연금을 받으면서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. 사도행전은 바울의 이 마지막 초라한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 마지막에서 바울의 초라한 모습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바울은 셋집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그 복음은 크고 위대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바울이 머물던 이 셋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? 이 조그만 방 안에서 도대체 뭘 할 수 있단 말인가? 우리의 질문은 그것입니다. 회의적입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. 이 바울의 셋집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훗날 제국을 복음으로 삼키고 유럽 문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라의 그 운동이 이 작은 셋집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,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가루 속에 빵 안에 들어있는 누룩과 같아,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외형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그 안에 감추어진 보화처럼 찬란하게 빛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, 그리고 겨자씨와 같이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크게 자라는 것이고, 가루 속의 누룩처럼 전혀 그 의미도 모르지만 영향력 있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. 지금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궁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작은 셋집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했습니다. 그렇지만 인간이 볼 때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계가 많은 공간이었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. 로마 제국 전체가 복음으로 뒤덮이는 역사가 있었고, 그리고 세계 선교가 이루어지는 전초기지가 대단한 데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바울의 이 셋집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. 복음은 환경에 매이지 않습니다. 우리는 핑계를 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사실 지금 우리의 환경을 보면 지금 초대교회의 이 환경, 바울이 처한 지금 이 환경, 이거보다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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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좋습니다. 셋집이라도 전혀 상관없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복음의 역사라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? 본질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. 환경이 아니라 복음 자체가 본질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 본질에 집중하게 되면 어떤 환경에 있든지 상관없이 복음의 역사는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바울을 꽁꽁 묶고 있는 그 셋집일지라도, 그런 환경일지라도 바울은 묶어둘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바울 안에 있는 그 복음은 전혀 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 복음의 역사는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
이렇게 복음은 매이지 않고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데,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경험, 우리의 생각, 우리의 환경, 거기에 매이지 않고 이 복음 앞에 사로잡히고 복음에 매이는 우리 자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이 순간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지금 이 시간이다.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지금 이곳이다. 여러분, 한, 우리는 꿈을 꾸면서 그 꿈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대할 뿐이지 지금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꿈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이 공간, 이 장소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. 꿈을 꾸면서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겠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그렇게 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게 비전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시간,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. 학생이 반에서 일 등 하려고 꿈을 꿨고 비전을 가졌는데 지금 이 시간에 문제 한 문제 풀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일 등을 갈 수가 없습니다. 못하더라도 지금 한 문제라도 풀고 있으면 조금이라도 일 등에 가깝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꿈만 꾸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, 한 문제도 풀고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회가 교회 부흥을 꿈꾸고 몇백 명, 몇천 명 모이는 교회가 되겠다 꿈만 꾸고 단 한 명도 전도하지 않으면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올해 내가 열 명을 전도하겠다, 백 명을 전도하겠다 계획을 세웠다고 한다면 그 계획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지금 내가 한 명 전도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꿈은 시작되는 것이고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. 한국 교회가 지금 오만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. 모든 교회가 일 년에 열 명씩만 전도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고 등록을 시키면 일 년이면 몇 명입니까? 오십만 명입니다. 십 년이 지나면 몇 명입니까? 오백만 명입니다. 이십 년이 지나면 천만 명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가 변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겁니까? 내가 지금 한 명 전도할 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, 핑계대고 분석만 하고 있고 그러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 내가 한 명 전도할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지금 내가 있는 이 시간에 주를 위해서 헌신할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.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주의 일 감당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.
우리는 상황을 판단하고 내 처지를 한탄하는 거 전문가입니다. 근데 그걸로는 하나도 나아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바울이 셋집에 있었지만 그 셋집에서 하나님의 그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곳이 하나님 나라의 전초기지가 되었고 세계 선교의 본거지가 되었고 로마 전체를 뒤엎는 그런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